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제가 이제 항상 좀 느끼는 거지만 두 번째 영상을 준비를 할 때, 요때 좀 밖을 보면 깜깜했던 새벽녘이 아침에 밝아오는 햇살 아래 아침 일찍 청소를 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아침 일찍 출근하시는 분들, 더 다양하게 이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을 좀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매일매일 내가 눈을 떠서 활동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끼며 행복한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첫 번째 시간에 좀 말씀드렸던 내용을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요즘 삼성전자가 너무나도 잘 나가고 있는 사업부, 그러니까 IM 사업부가 되겠죠. 그래서 IM 사업부는 이제 스마트폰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스마트폰, 죄송합니다. 글씨가 좀 잘 못 썼네요. 그래서 이 스마트폰, 그러니까 갤럭시 Z 폴드 3 관련돼서 좀 이제 내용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요즘 들어서 일본이 이제 우리나라의 기술력을 하나씩 하나씩 좀 똑같이 따라 만들고 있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이제 출시한 갤럭시 Z 폴드 3 스마트폰도 외형은 물론이고 내부적인 기능까지 전부 다 똑같은 기능을 만들었기 때문에 약간 문제의 소지가 있다라는 내용을 좀 전달해 드렸습니다. 근데 이에 반해 이제 삼성 같은 경우 이제 크게 뭔가 조치를 하진 않고 있고요. 너무나도 삼성전자가 제품을 잘 만들다 보니까 중국은 만들다가 포기를 했다 라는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려드리기도 했고요. 일본은 기어코 이제 비슷한 제품을 이제 후지 폴더블폰이라고 해서 스마트폰을 만들어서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분명 세계 시장은 삼성전자보다 약하겠지만 자꾸 외부적인 요인을 따라하는 부분이 좀 기분이 나쁘다, 이러한 내용을 좀 전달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번 이제 두 번째 시간에는 삼성전자가 힘들다 힘들어. 도대체 뭐가 힘들까요? 약간 뭔가 지친 느낌도 나죠. 그러면서 이제 대체 왜 또 불러요? 누가 또 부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내용을 좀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표 여러분들 지금 화면을 보시면요, 이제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웨이퍼 한 장을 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제 미국 행정부가 이제 글로벌 반도체, 그러니까 완성차 기업들을 소집하는 반도체 공급망 회의를 다시 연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사진은 실제로 5월 달에 이제 웨이퍼를 들고 이제 반도체나 완성차 이제 기업들을 소집을 한 상태에서 화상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난 이제 5월달 이후에 이제 4개월 만에 미국의 파운드리, 그러니까 반도체 위탁 생산 신규 이제 공장 부지에 최종 확정이 임박한 삼성전자가 우리 기업의 참석 여부에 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블룸버그에 따르면 미국의 고위 관료의 말을 인용을 해서 지나 러몬도 이제 장관, 네, 요 장관이 실제로 이제 주재하는 반도체 공급망 이제 점검 회의에서 9월 23일, 네, 며칠 안 남았죠. 추석 연휴 이제 마지막 날에 요때 이제 열릴 것으로 보고 있고요. 앞서 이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잠시 참석하기도 했던 1차 회의는 이제 4월 달에 열렸었죠. 네, 선전표점들 혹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2차 회의가 5월 달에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9월 달에 열리면 4개월 만에 세 번째 회의가 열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블룸버그의 이제 델타 변이 이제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해서 공급망 경색에 대해 위기감이 다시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백악관의 이제 회의가 좀 재소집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참석 대상은 아직 좀 이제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주요 반도체 제조사들의 비롯한 이제 완성차와 가전제품 그리고 의료기기 이러한 이제 업체들이 참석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앞서 이제 1차와 2차, 그러니까 4월달과 5월달에 열렸던 이제 회의에서는 삼성전자가 한국 기업 가운데 유일하게 좀 초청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회의 이제 방식은 지난 이제 두 차례처럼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온라인 화상 회의로 형식이 좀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번 회의에서도 또다시 참석자 명단에 이름을 올릴 것인지 좀 이러한 것들이 좀 전망성으로 보고 있고요. 역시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여기에서 우리가 투자하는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유일하게 초청을 받는 회사가 바로 삼성전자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서 회의에서 삼성전자를 비롯해 대만의 TSMC와 미국의 인텔, 그러니까 이제 세계 이제 주요 각국에 정말 잘 나가는 회사, 미래 가치가 있는 회사, 이러한 회사들만 좀 초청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 가치가 있는 회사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미래를 바라보고 투자를 한다라고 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주요 이제 반도체 제조사들과 이제 포드와 GM, 그러니까 GM은 이제 제너럴 모터스가 되겠죠. 이런 이제 완성차 업계 또는 인터넷 기업인 정말 유명한 회사이죠. 구글이나 아마존, 네로라고 하는 이제 주요 기업들이 참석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특히 이번 이제 반도체 회의에서는 이제 삼성전자의 이제 미국의 제2 파운드리 공장 부지 선정이 임박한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라는 이목이 좀 쏠리고 있겠습니다. 지금 테일러 씨가 많이 거론이 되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더불어 이제 미국 이번 이제 회의 일정과 좀 맞물리면서 일단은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어떻게 보면 지난 2차 회의 때 바로 다음 날이었던 한미 정상회담, 네, 좀 써드릴게요. 한미 정상회담. 요때도 좀 큰 이벤트였죠. 요때 이제 미국의 파운드리 공장 신설에 170억 달러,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19조 정도가 되는 정말 막대한 금액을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미국의 행정부 투자 금액을 밝힌 지 지금 대략적으로 4개월 정도가 좀 지났죠. 그래서 4개월이 좀 지나면서 이제 실제로 이제 삼성으로서는 이제 투자 지역을 확정해야 할 시점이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와 더불어 이제 이번 회의 일정과 맞물리는 추석 연휴 기간에는 삼성전자의 반도체 부분에 주요 이제 경영진들이 이제 파운드리 부지 선정 작업을 좀 마무리하기 위해서 미국의 출장길에 좀 오를 것으로 좀 전해져 있고요. 당초 한 달여간에 이제 가석방된 이재용 부회장, 네, 요때 이후로 연휴 기간에도 미국을 방문하지는 않겠다라고 예측은 하고 있지만 취업 제한 논란을 의식을 해서 일단은 다른 이제 경영진들이 현지에서 최종 협상에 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좀 많이 걸림돌이죠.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취업 제한. 네, 사실 이 부분은 시민단체가 좀 이제 신고를 하겠다 하면서 실제로 소송도 걸었잖아요. 그래서 이후에는 아직 뭐 별다른 이야기는 없지만 이러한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 좀 어떻게 보면 신경이 쓰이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사업에는 좀 진행을 하지 않고 내부적으로 좀 움직이곤 있지만 무보수로 봤는데 뭐가 문제냐, 이렇게 좀 주장을 하지만, 네, 그래도 지금 약간은 몸을 사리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네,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이재용 부회장 같은 경우 일단 이제 취업 제한 논란을 의식해서 이렇게 좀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현재 제1의 파운드리 공장이 있는 텍사스주 오스틴과 함께 같은 주인 바로 저는 여기에 됐으면 좀 좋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윌리엄슨 카운티, 그러니까 테일러 씨가 가장 유력한 후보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좀 써드릴게요. 이것도 좀 중요하니까요. 네, 테일러 씨 어떻게 보면 제1의 이제 반도체 공장이 될 수도 있는 곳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거나 이제 카운티 테일러 씨는 이제 지난 이제 8일, 그러니까 9월 8일 날 삼성전자의 미국 법인이 참석한 가운데 10년간의 재산세 무려 네, 90%죠. 네, 90% 이상을 환급을 해주겠다고 파격적인 세금에 대한 인센티브를 만장일치로 좀 통과를 시키면서 이번 파운드리 유치에 가장 적극적인 적극적으로 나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실제로 이제 텍사스 오스틴시 같은 경우에는 자꾸 줄다리기 싸움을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세금 관련돼서 좀 협상이 잘 안 되는 것 같고, 오히려 테일러시 같은 경우에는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웰컴. 네, 와서 이제 공장 이제 부지를 지으면은 전격적으로 세금 부분은 해결을 해주겠다, 이렇게 공표를 하기도 했죠. 그래서 저는 왜 테일러시에 됐으면 좋겠냐, 환영도 환영이지만 앞으로 삼성전자가 자연재해로 피해를 봤었어요. 텍사스 오스틴시 같은 경우. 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텍사스 오스틴시 이제 이번에 피해를 보면서 한파로 인해서 피해를 봤죠. 네, 한파로 인해서 피해를 보면서 뭐가 문제였냐? 네, 전력. 네, 전력과 플러스 물. 네, 요 두 가지가 되지 않기 때문에 공장이 셧다운이 됐습니다. 그래서 피해액만 무려 지금 추측성으로는 마이너스 4천억 정도 손해를 봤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텍사스 오스틴시가 문제가 생겼다. 네, 그래도 테일러시는 그래도 공장이 가동이 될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액티브, 네, 활동적인, 그리고 백업, 그러니까 스탠바이라고 불리죠. 이러한 구조로 좀 갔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액티브 스탠바이 이러한 이제 구조로 좀 만들어 놔서 만약에 테일러시에 만약에 뭔가 이제 전력에 문제가 생겨서 공장이 셧다운이 됐어요. 네, 그렇지만 여기는 공장이 가동이 될 거 아니에요. 텍사스 오스틴시는. 네, 이런 것처럼 따로따로 나눠서 운영을 하는 게 저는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삼전불패 여러분들 이렇게 좀 이제 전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아마 미국에서는 이번에 또 부르는 이유가 빨리 돈 써라, 요렇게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 돈 미국에다 언제 쓸 거야, 이런 거 물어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